어머, 이쁘다, 야.
할머니 동하고 계심.
응?
안 돼! 내 거 늘어나! 한시장 왔어요. 아들은 투덜투덜. 어, 이쁜데?
별로야.
얼만가 물어봐. 예쁜데 왜?
근데 얘 왠지 수 있어서 비싸다 그럴 것 같아.
어, 물어보고 비싸네.
물어봐. 거봐.
레이스 이거 사겠다.
음.
이십만 동이면은 만 원이야?
니 lấy sự ni ni sa tà nữa
응?
너무 비싸, 너무 비싸.
nó 이십만 đồng mình lấy sự với chỉ
여기서 무조건 깎으래요. 너무,
응, 이십만 동.
어, 아, 이십팔만 만 사천 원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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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너무 비싸.
어, 니 lấy sự với chỉ cho
음, 아니, 천도 좋고, 괜찮긴 한데.
아니 똑같아 니 이십팔만 동 똑같아.
얘는, 어, 이거, 이것도 괜찮은데, 비싸구나. 이런, 이런 천이 비싸구나.
니 이십만 동 니 이십만 동 니 사타
근데 한,
에이, 우리 원피스 두 개 샀는데.
더 이십육만 동
아,
십오만 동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이십.
만 삼천 원. 예사 니 이십만 동 니 사타 언니 lấy sự với
음, 괜찮아? 얼마 내가.
저게 이뻐. <laughs> 어, 저게 이뻐.
어, 그지?
저걸 봐서. 어.
하나 사면 돼. 맞아.
저건 진짜 못 깎아주나 보다. 보통 깎아줄 수 있으면 잡, 잡는데. 걔도 괜찮아? 걔도 괜찮은데?
어, 괜찮지?
엄마 맘에 들면 사. 눈앞에 아른아른 거릴 것 같으면 사. 내일 얘 때문에 다시 못 올 듯.
그러게.
응.
응,
나는 들어사
응. 그래도 이거, 아니, 안 사도 되고.
이거랑 같은 디자인이잖아.
안 똑같아.
응.
안 똑같아? 응? 아니, 디자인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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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거 똑같아.
응, 똑같은 디자인.
이거 안 똑같아.
어, 어.
근데 신발을 여기서 바로 꼬매주세요. 이렇게 바닥에. 안 그러면 다 터진대요. 한 개, 두 개에 사만 동이니까 한 개에 이천 원? 이거 꼭 여기서 꼬매서 가세요. 여기 뭐 아주머니들이 호객하면서 우리한테 와서 꼬매라고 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헤헤, 잘 꼬맸다.
<laughs>
한국인이 너무 많아서 다들 한국말 엄청 잘해요. 여기 내려다보면은 이렇게 일 층에는 식료품 위주로 팔고 이 층엔 이제 옷이랑 이런 걸 팔고 있습니다. 뭐야? 이게 더 선명해 보이지 않아? 아니면 이런 것도 있네. 줄자 빼봐.
줄자 어떻게 이렇게 해놓고서
빼봐요. 배 여기 누르면 들어가.
제가 그럼
여기 라탄 가방집입니다. 어? 맞아. 이거 한 삼만 동, 사만 동 정도 주면 괜찮대요.
이거 두 개가 마음에 들어.
열심히 고르렴. 이런 것도 많아요. 소품. 마음에 드는 게 없어? 할머니 가방 고르시는 중.
안녕.
안녕하세요. 왜?
이건데 끈이 좀 짧은 거.
난 끝 짧은 게 더 나은데? 어.